안녕하세요, 티비기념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이십 웨파 챔피언스 리그 시즌 선수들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선수로 바이에른 뮌헨의 중앙 미드필더인 레온 고레츠카 선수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라이브 부스터를 받아 능력치가 일 올랐습니다. 살짝 아쉽지만 팔 강에서 잘하기를 또 기대해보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제일 먼저 능력치는 보고 가셔야죠, 그죠? 라이브 부스트 받기 전에 사용했으며 팀 컬러는 은카, 케미 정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훈련 코치는 없는 상태에서 평가를 했습니다. 속가 준수하고 슛파워 중거리 슛이 좋죠. 아주 훌륭합니다. 패스 능력치 좋고 발락과 다른 점이 커브 수치도 좋은 부분입니다. 밸런스, 반응 속도, 수비 능력치 좋고 피지컬도 꽤 좋습니다. 능력치만 보면 부족한 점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고레츠카의 체감은 어떨까요? 키가 백팔십구 센티미터로 큰 편이지만 그런 선수들 치고는 빠릿빠릿 부들부들 합니다. 방향 전환도 좋고 스피드도 괜찮고 드리블도 좋습니다. 체형은 보통이지만 몸무게가 칠십육 킬로그램으로 좀 낮은 편이라 몸싸움이 일 대장급 선수들에게는 밀릴 수 있으나 일 대장급 선수가 아니라면 비빌만 합니다. 훈련 코치로 능숙한 몸싸움을 꼭 달아주셔야 중원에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비 능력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한 느낌으로는 굴리트나 발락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발락이나 굴리트는 좀 묵직한 느낌이라 든든하긴 한데 역동작이 어느 정도 있는데 고레츠카는 그런 게 없습니다. 피지컬은 조금 약할 수 있으나 신체 조건이 좋다 보니 다른 방식으로 학다리 태클이나 몸을 비집어 넣어서 뺏어버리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good입니다. Good. 다음은 슈팅과 패스 연계 부분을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둘 다 good입니다. Good. 슈팅 먼저 말을 해보자면 요즘 미드필더들에게는 중거리 슛이 제일 중요한데 중거리 슛을 넣어줄 수 있어야 수비가 붙게 되고 자연스럽게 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필수 항목입니다. 충분히 일 대장급의 중거리 슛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커브까지 좋아서 발락은 안되는 감아차기 감성을 느낄 수도 있고 패스도 충분히 해줘야 하는 패스는 다 해주기 때문에 미드필더로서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평가와 제 생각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고레츠카의 추천 포지션은 씨엠, 씨디엠이고 슈팅력상, 패스 능력상, 피지컬상, 수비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코치를 어느 것을 챙기느냐에 따라서 최상까지도 줄 수 있겠습니다. 현재는 라브를 일 밖에 못 받았지만 추후 팔 강에서 혹은 사 강에서의 활약으로 라브를 받으면 받을수록 괴물이 될 거라 예상합니다. 사용해보면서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고 역대급 고레츠카이며 뮌헨 케미가 더욱더 미쳐 날뛰게 해줄 선수입니다. 엘에이치 발락 굴리트는 충분히 비빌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기까지 기념일의 사심 리뷰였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 크로스. 크로스 나쁘지 않네.